안녕하세요. 이영미입니다. 졸업을 하고 저는 그 사이 결혼을 하고 두 아이의 엄마가 됐고요. 현재는 이화여고에서 교목으로 사역하고 있습니다. 오늘 홈커밍 데이에 꼭 가고 싶었는데 함께하지 못해서 너무 많이 아쉽고요. 언젠가 또 좋은 자리에서 함께 만나기를 소망해 봅니다. 오늘 행복하고 좋은 시간 되시길 바라고요. 항상 건강하고 평안하세요.
안녕하세요. 문지희입니다. 네, 오늘 홈커밍 데이 함께하지 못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분당에 있는 만나교회에서 남편과 함께 부목사로 사역하고 있어요. 제가 맡은 사역이 그 사무엘 학교라는 유치원의 교목이어서 저는 평일에 계속 출근을 하거든요. 네, 카카오톡으로 동기들이 세계 곳곳에서 사역하는 모습을 계속 보고 있는데 앞으로는 저도 제 소식 종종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시간 보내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M.div 2004 동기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느덧 입학한 지 20년이나 되었군요. 저는 지금 현재 미국 메릴랜드에서 UMC 목회자로 섬기고 있습니다. 함께하지 못해서 아쉽고 여러분들의 만남이 주님 안에서 귀한 만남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만나뵙지 못해서 아쉽고 언젠가 또 얼굴 보면서 기뻐할 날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2004 M.div 동기 여러분들, 너무 반갑습니다. 혹시 저 누구인지 기억하세요? 네, 저는 이현정입니다. 네, 20년 만에 만나는데 너무 <laughs> 반갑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못 만날 줄 알고 뭔가 모임이 없나 하고 생각하던 차에 이렇게 황현숙 목사님을 통해서 이렇게 다 같이 만나게 된다고 해서 그 소식을 듣고 네, 너무나 기뻤던 것 같아요. 저는 2008년도에 감리교단으로 개척을 하려고 하다가 뭔가가 잘 안 돼서 여러 이슈 때문에 못했고요. 그 이후로 제가 원치 않게 사회로 나와서 네, 현재 사회생활을 한 15년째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아실런지 모르겠지만 블록체인 업계라는 곳에서 한 8년 있다가 제가 최근에는 기후테크 쪽으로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고요. 저는 사회생활을 하면서도 주말에는 늘 전도사 사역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코로나 전까지도 네, 중고등부를 섬기고 있었고, 지금은 <clears throat> 아시는 회장님께서 자기네 그 회사 3층에 교회를 세우셔서 네, 거기를 이제 같이 섬기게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 내일 저도 이제 웬만하면 가려고 했지만, 예, 여러모로 좀 일정이 너무 너무 맞지 않아서 제가 참석하지 못하게 되었는데요. 다음번에는 꼭 같이 저도 꼭 참석을 해서 여러분들의 얼굴을 보고 또 함께 동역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꼭 같이 그렇게 동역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너무 반갑고요. 다음번에는 제가 꼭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동기 여러분. 저는 최정원 목사입니다. 지금 뉴욕 감리교회의 부목사로 섬기고 있고요. 여러분들 오래간만에 뵙습니다. 저는 잘 살고 있고 저희 가족들 모두 잘 건강히 잘 있습니다. 벌써 20년이 지났다니 믿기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오래간만에 가서 뵙고 싶지만 비행기 표를 못 구해서 못 가는 상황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샬롬, 안녕하세요. 감신 M.div 04학번 박주희 목사입니다. 여러분에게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인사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내일 여러분의 얼굴을 직접 뵙고 인사드리고 싶지만 저희 어머니 수술도 얼마 전에 하셨고 병간호도 해야 되고 새로운 성전으로 건축한 새로운 성전으로 이전한 지 얼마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정리할 것들이 있어서 여러분을 뵙지 못한다는 점 너무나도 아쉽지만 양해를 부탁을 드립니다. 저는 그동안 전도사와 또 부목사 생활을 굉장히 오랫동안 해왔고 그 이후에 이제 연회가 동부연회 쪽으로 바뀌게 됐어요. 그러면서 여러 가지 사정들이 생겼고 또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일일이 다 설명을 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을 이렇게나마 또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나중에 좋은 기회가 되면 서로 이야기 나누면서 즐거운 그런 은혜를 나눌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배성훈 선교사입니다. 저희가 입학한 지 벌써 20년이 되었네요. 여러분들 보고 싶은데 오늘이 좀 제가 바쁜 날이라 연회 때 나가지 못해서 아쉽게 되었습니다. 계신 곳에서들 건강하시고 사역에 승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사역하는 곳은 오늘 학교인데 오늘 개교식이라서 좀 바쁩니다. 예, 학교는 이렇고요. 네. <laughs> 다들 바쁘게 일하고 있어서 제가 영상을 길게 찍을 수 없습니다. <laughs> 네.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 안녕.